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지리산 대신에 진주로 내려와 있습니다. 어, 제가 있는 이곳은 진주시 대곡면입니다. 예, 뜬금없이 제가 어, 진주로 내려와 있어 가지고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믿습니다. 예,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한번 어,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 가지고 예, 이 집을 어, 모델로 제가 선택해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예, 지금부터 그 얘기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어, 이 집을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부분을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예, 정원도 있고, 예, 텃밭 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 예, 앞에는 실개천 같은 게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예, 집 형태는 이게 전형적인 한옥 건물인데 사실은 예, 수리되고 개조가 돼 가지고 어, 한옥의 그런 어, 외적인 분위기는 좀 덜합니다. 하지만 이제 내부를 공개하게 되면은 예, 한옥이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어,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여기 바로 어, 옆집에 예, 할머니 혼자 사시는 그런 집이 한 채 있고요. 요 입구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예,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총 대지는 백팔십삼 평 정도, 예, 그 정도 된다고 어, 제가 들었고요. 옆에 별채가 하나 있습니다. 예, 곳곳에 이렇게 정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하고 백팔십삼 평이면은 어, 일반 주택치고는 좀 큰 편에 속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혼자서 관리하기, 특, 특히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한옥 주택은 한 열세 평 정도, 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지금 둘러보시니까 좀 근사하지 않습니까? 예, 한옥인데다가 이 정원도 있고, 이 좀 비워둬 가지고 잘 관리가 안 돼서 그렇지, 예, 잘 관리를 한다면은 정말 좋은, 어, 그런 정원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또 집 뒤에 보면은 딸린 텃밭이 또 있습니다. 예, 뒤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예, 바로 이쪽부터 시작해 가지고, 예, 머위도 이 지천에 머위가 이렇게 있고 감나무도 심어져 있고, 예, 꽃들도, 예, 많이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이제 집 앞마당, 예, 가장자리 부분인데 앞마당 가장자리 부분에, 예, 실개천 흐르는 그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예, 물이 조금씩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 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느냐 하면요. 어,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주위에 이 시세를 떠나 가지고 어, 이 집에 투자된 금액 대비해 가지고 굉장히 싸게 나온, 어, 그런 집이라는 생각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이 주인분께서는 뭐 육천만 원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실 생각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최초에 이제 집을 뭐 십 년이 더 됐다 그러는데 그때 당시 집, 어, 구입 비용하고 또 수리 비용하고, 예, 여러 가지 감안하면은 굉장히 싸게 나온 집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그래도 진주시에 속한다 아닙니까, 그지?
그래. 아, 이곳은 별채 건물인데요. 창고로 사용한다 그러는데, 예, 방으로 사용해도 된다 그럽니다. 예, 대체로, 어, 깨끗한 편이고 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예, 지금도 뭐 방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부터 한번 왜 이 집이 그렇게 싸게 나왔는지 조금, 어, 제가 사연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땅이, 이 집이 있는 이 대지 땅이 백팔십삼 평인데 이 백팔십삼 평은 어, 가족인 사위, 예, 약사위를 하는 그 사위 명의로 되어 있다 그럽니다. 근데 이분들도 이제 제일 처음에 집을 살 때는 몰랐는데, 어, 나중에 보니까 이 집이 등기상 등재가 안 된 그런 집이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상태가, 어, 땅 백팔십삼 평은 가족 이름으로 돼 있고, 집은 이게 지금, 어, 등기상 등재가 안 된 그런 상태로 지금 존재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조금 구체적으로 이제 여쭤봤더니, 어, 이게 그 처음부터 그 본인들은 이제 알지는 못했고 집을 살 당시에, 그 후에 이제 알게 된 바로는, 어, 등기상에 이제 집이 등기는 안 돼 있는 그런 집이고, 또 명의는 건축물 대장에 나타나 있는 명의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정확하게 그 어떤 사람의 명의로 되어 있는지 잘 모른다고, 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분들은, 어, 이 집을 사가지고 그 많은 투자를 했더라고요. 내부 수리도 하시고 또 별채도 지으시고, 예, 지붕 개량도 하시고, 뭐 샤시 문도 이렇게 새로 달고, 예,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 투자를 많이 한 그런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솔직히 <laughs> 말하면은 그 이거하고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은 저는 지상권 주택을 샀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다른 사람 땅에 제 건물이 걸리고 또 제 땅에 다른 사람 건물이 걸리고 이런 그 저기 일이 있더라고요. 예, 저도 그 사실을 사실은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분들도 과연 모르고 샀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다가, 예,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처럼.
예, 모르겠습니다. 팔려고 하는 사람 제가 얘기를 들어보지 않았지만은 뭐 속이려고 해서 속였다면은 예, 그런 사람들이 뭐 나중에 잘 되는 거 저는 못 봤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 설명드렸듯이 집은 이제 확실하게 명의, 어, 명의가 이제 가족 이름으로 돼 있고, 이 집은 어, 사실 말하면은 이제 그 법적으로는 그 이전이 안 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분께서는 부산에 계신데 이 집을 관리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되고, 예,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보시다시피 관리가 정원 같은 게 관리가 잘 안 돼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내부를 보시는데, 예, 전형적인 우리 한옥 건물입니다. 한옥인데 이제 어, 뭐 이 나무에다가 무슨 칠을 해가지고, 예, 절, 절에 뭐 단청 칠하듯이 이렇게 칠을 해가지고, 예, 뭐 부패 같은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나 봅니다. 예, 일단 내부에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수리를 많이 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 원래 있던 그런 한옥의 그대로 모양 그대로 남아 있는 게 아니라, 예, 벽도 보니까 뭐 석회 같은 걸 발란 것 같고요. 이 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어, 교체했고, 또 내부도 이렇게 깨끗하게 수리를 했습니다. 예, 이분들은 이제 그런 핸디캡을 안고 어, 집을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수리를 했는데요. 막상 이제 이곳에 살지 않다 보니까 관리가 안 되고 해서 팔고 싶은가 봅니다, 이 집을. 그래서 혹시라도 어, 이런 법적인 문제를 잘 조정을 할 수 있고, 또 이런 핸디캡을 안고서라도 이 집이 정말 마음에 든다, 이런 분들은 어, 한번 고려를 해 보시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솔직히. 어, 제가 영상을 이렇게 취재하고 올리는 목적은 어, 제 자신도 이제 집을 구입하고 할 때, 어, 법적으로 뭐 땅 문제 이런 게 그 좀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안 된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어, 촌집이라든가 또 촌집이 꼭 아니더라도 어떤 집을 이렇게 사실 때 이 꼼꼼하게 좀 확인을 해보고, 예, 이런, 어, 그, 저기, 어, 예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예, 집을, 어, 구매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예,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는 겁니다. 예, 보셨겠지만 제가 볼 때는 한옥 건물이 이 정도 수리가 잘 돼 있고 또 정원이라든가 이런 공간이 상당히 크면서 뭐 닭을 키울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또 텃밭도 충분히 할 수가 있고, 또 제가 여기 마당에 서 보니까 전망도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 앞에 조금 떨어져 가지고 큰 건물이 있긴 하지만은 좀 멀리 떨어져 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집을 많이 보고 했는데 솔직히 지금도 저는 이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느낀 것은 상당히 싸게 이렇게 팔려고 하신다. 예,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어, 여러분들께서 집을 사시거나 이렇게 하실 때 좀 더 신중하고, 예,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예, 뭐 이런 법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뭐 매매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를 제가 남겨 놓겠습니다. 예, 그동안, 어, 이 홍동심티비 영상을 보시고, 예, 상당히 많은 분들이 뭐 컴플레인도 주시고 하셨는데 오늘은 제가 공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예, 좀 더 이 아량을 좀 베풀어 주시고, 예, 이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집을 그 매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좀 신중하고, 예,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가능하면은 뭐 법무사라든가, 예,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을 좀 받아보신 후에, 예, 진행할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